눈 뜨자마자 커피 내렸음. 남은 원두 다 썼어요. 괜찮아요. 두 봉지 더 있음. 아침엔 뜨아 먹어요. 코이찬 배색 뜨다 열받아서 자투리 실로 떠든 모티브백 연결해요. 이렇게 요렇게 짜잔! 실 정리 플러스 하나 더 완성. 울 샴푸로 조물조물 빨아줘요. 짙은 색이라 물 빠질까봐 빨았어요. 가볍게 탈수 돌리고 말릴게요. 점저 때릴래요. 백제 쌀국수 아시는 분? 백제 쌀국수 김치맛 플러스 캡사이신 존맛. 후루룩 탈탈 털어주고 물 넣고 푹 익혀요. 백제 쌀국수는 오래 둘수록 보들보들해요. 개 뜨거워서 한 가닥씩 먹어야 해요. 얼큰칼칼 미쳤어요. 옆에 있는 주먹밥 뭐냐고요? 자취생들 다들 집중 플리즈. 시오콤부 주먹밥 꼭 만들어 드세요. 밥 플러스 참기름 플러스 통깨 플러스 시오콤부 조물조물. 너무 맛있음. 짭짤하고 달고 고소하고 감칠맛 쩔탱. 탄수 때리고 1시간 동안 잠들었어요. 코이찬으로 돌아왔음. 배색 때문에 돌아버려. 그래도 꾸역꾸역 뜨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감자에그마요 만들면서 하루를 시작해요. 에그마요 케찹 뿌린 버전, 크래미 넣은 버전. 이러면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요. 아랑 같이 먹을랍니다. 어제 밤에 이만큼 떴어요. 오늘 앞판 마무리하는 게 목표입니다. 앞판은 얼마 안 남았어요. 며칠 속이 더부룩해서 갓비움 타임. 특유의 이 단맛이 싫어서 희석해서 먹어요. 이러면 너무 부담스러운 맛은 아니걸랑겨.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더부룩과 이별 가능. 근데 갓비움 먹으면 다음날 너무 가스차요. 방구쟁이 뿡뿡이가 돼. 더러운 얘긴 그만할게요. 할 일 잠깐 정리합니다. 사실 다이어리 자주 안 써요. 앞판 끝냈어요. 틀린 부분 많지만 흐린 눈하고 완성. 어묵에 콩나물 넣고 맵게 끓였어요. 저번에 술안주로 먹었더니 기깔나더라고요. 오늘은 술 없이 그냥 저녁으로 먹어요. 맵고 짜고 시원합니다. 아, 소주 땡겨. 이걸 소주 없이 먹어도 될까 싶은 맛. 다음엔 소주 까야지. 양배추 시오콤부 샐러드도 곁들였어요. 대충 완밥했습니다. 이제 앞판 코 잡을 건데 뒷판 사이즈 재니까 너무 작아서 고민돼요. 다시 뜰 자신은 없고 너무 심란해요. 오늘은 앞판 고무단만 뜨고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점으로 불달게 옥수수전 때려요. 불달근 간만에 전자레인지 돌렸고 옥수수전은 캔옥수수 플러스 밀가루 반죽입니다. 양끝했어요. 옥수수전은 냉털 요리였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더라고요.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완밥하고 애야 영양검사 봤어요. 영양 좋습니다.
네, 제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도움을 제공하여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경험이라는 질문을 들었을
이따위로 답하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나는 어른이니까. 어른이 된다는 거 뭘까? 쉽지 않지만 일단 이겨낸다. 역검치고 외출합니다. 셔츠 벗고 모자 쓰기 완. 토마토 카드 지갑과 강쥐 립밤만 들고 많이 먹을 거라서 편하게 입었어요. 바로바로 하이디라오 도착. 이야쇼! 전 무조건 토마토탕에나 청유 말아먹어. 소스는 대충 이것저것 때려 넣어요. 병원 공연도 봤어요. 알바생일까? 고생이 많으시구나. 떡으로 후식까지 완료. 같이 밥 먹은 친구네 강쥐도 간만에 봤는데 못 본 새에 나이를 먹어서 이제 귀가 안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속상하지만 아직 기운은 펄펄한 강쥐였음. 친구 장비 빌리는 거 따라가서 구경했어요. 가볍게 산책도 하고. 짧은 드라이브와 함께 오늘 마무리합니다. 며칠 전에 만든 에그마요로 토스트 했어요. 살짝 구운 빵에 양배추도 올려서 뜨와 나랑 함께 때렸어요. 그나저나 안 흘리고 먹기 너무 힘드네요. 밥 먹고는 잠깐 일합니다. 안광이 사라진 눈동자. 그래도 간단하게 일 한 판 해주고 드디어 결심을 했어요. 운동을 다시 시작하기로. 커피 하나 사서 비척비척 갑니다. 465일 만이네. 왜 이렇게 하기 싫니? 일단 3개월 끊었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안 되겠어요. 첫날이라 간단하게 천국의 계단 10분, 하체 30분, 쿨 다운 10분. 근데도 다리가 후달달 떨리네요. 운동을 한다고 했지 건강하게 먹진 않아요. 바질 페스토 파스타에 양배추, 옥수수전. 씻고 개운하게 레드와인도 한 잔. 혼자 술 마시는 밤 너무 좋잖냐. 전 레드 화이트 안 가리고 좋아해요. 대신 안 달고 묵직한 놈. 저건 편의점 가성비 와인이라 그냥 저냥 괜춘. 파스타는 한 입에 꽉 차게 와구와구 먹어야만. 근데 페스토가 생각보다 별로였삼. 풋내 풋내 약간 별로인 향이. 그래도 술은 잘 들어간다. 꼴딱꼴딱 마시다 보면 시간도 술술 밥상도 술술. 술 먹으면 왜 이렇게 과자가 땡길까? 컵라면 하나 뽀개 먹었어요. 컵라면이 또 바삭바삭하걸랑겨. 그렇게 한 잔 아니고 한 병 마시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한 번 더 얘기해줘. 도저히 못 참겠는데요.
내일이 떨어지길래 새로 했어요. 반짝반짝 자석젤이 좋다. 순댓국 땡겨서 대충 끓여요. 마트에 파는 순대 대강 썰어줍니다. 사골 액기스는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약간 자취 꿀템? 그런 느낌. 찐 순대는 쌈장이 짱이고요. 순댓국 순대는 초고추장이 잘 어울려요. 초고추장에 들깨 섞어서 찍먹해도 good. 전 초고추장 없어서 고추장에 식초 섞어 쓴. 뜨거우니 호호 불어드세요. 안 그러면 입천장 날라갑니다. 순정으로 먹다가 다대기 넣으려고요. 다대기는 고춧가루, 마늘, 액젓, 간장, 후추. 전 캡사이신 쨈 추가했음. 완밥. 화상으로 일 잠깐 해요.
Okay, our first session is end.
간만에 일 본다고 셔츠 입었지만 당연히 바지는 잠옷이에요. 배불러서 잠옷 필수였음. 회의 끝나자마자 뜨개로 휴식합니다. 아, 좋다. 저녁은 간게밥에 계란국 끓였어요. 냉장고에 계란이 좀 많걸랑겨.
이었는데요.
역시 간게밥은 실패가 없군.
일단은 사건 발생.
당연히 완밥했습니다. 밥 먹었으니 편한 옷 입고 뜨개 타임. 헬스 가야 하지만 침대에서 에그마요 때리면서 하루 마무리합니다. 모닝 에어 사서 헬스 갑니다. 오전 약속이라 조금 빠듯한데 샤워하러 간다는 마음으로 와서 유산소 깔짝 하고 도망가겠습니다. 조끼 입으려고 했는데 완성만 하고 꼬리실 정리를 안 했더라고요. 대강 휘리릭 숨겨주고 마무리합니다. 친구랑 오리 주물러 갈기려고요. 그래도 오전에 깔짝 운동해서 맘 놓고 먹겠어요. 탄수가 땡겨 들깨 수제비에 볶음밥으로 디저트까지 완. 진짜 디저트도 완. 친구랑 헤어졌어요. 그제 하체하고 어기적대며 풍경에 감탄. 도서관에 볼 자료가 있어서 가는데 조졌네. 집 와서 뜨개나 할랍니다. 아파는 영손이 안 가네요. 저녁은 약간 건강식인 척 콩나물에 남은 다대기랑 순대 때려넣고 찜과 국 그 어딘가의 상태로 호호 불어 먹겠음. 전 콩나물이 너무 좋아요. 맨날 맨날 먹을 수 있어요. 우걱우걱 먹어줍니다. 순대도 중간중간 먹어줘요. 점심 과식했으니 밥은 밥만. 내일은 콩나물밥 할까 고민이네요. 매일 밥하는 건 귀찮지만 스스로를 먹여 살리는 것이 어른 자취생. 오늘 저녁도 완밥입니다. 앞판 쬐끔 뜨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루틴이 되어버린 커피 내리기. 오늘은 오전에 롱폼 편집을 해요. 돈가스가 땡겨서 돈가스 김밥의 틈새라면 생각한 맛은 아니었음. 그래도 맛있게 냠긋해요. 근데 매일 찍고 보니 새삼 라면을 정말 많이 먹네요.
킹치만 너무 맛있어요. 완밥합니다. 후식은 휘낭시에 플러스 커피. 어제 실패해서 이트 도전. 도서관 방문에 성공. 뜨개 도서들을 보러 왔어요. 디자인 위주로 휘릭휘릭 봐주고 대출 완. 이것저것 한 5권 빌려왔어요. 도서관 다녀왔으니 휴, 운동했어요. 운동 어플이란 것도 설치해보며 체력 소진으로 안광상실. 삼순이 정식 비빔밥에 소주 갈길게요. 운동하고 이 정도면 클린식 아닐까? 소주병은 분리수거할 때 무거워서 저는 주로 페트로 사요. 편의점 640ml 300원. 가성비 조컬랑겨. 기분 좋게 한 잔. 아, 기분 좋다. 너무 좋은데? 애주가의 삶이란 이런 걸까? 소주 한 잔에 행복하다니. 헬스장에서 이 순간만 생각했어요. 우적우적 비빔밥에 소주 마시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아침부터 겨울 준비를 해온. 여름 이불 겨울 이불 전부 세탁에 건조까지 박박. 코위찬 조끼 실수를 발견했어요. 다 풀어줍니다. 샤갈. 오늘 뜨개 동료를 만나서 뜨개 미니 꽃다발을 맹글어줍니다. 저녁까지 약속이라 모닝 헬스. 그 와중에 시간 잘못 생각해서 절반만 하고 뛰쳐나왔어요. 지각 위기입니다. 지하철에서 마무리. 가지 그라탕 너무 맛있음. 성수동이니까 세비 한번 들러주고 너무 궁금했던 메리노 갔어요. 완전 늦죠. 느낌 좋단 뜻. 뜨개인 대상 무료 실 증정도 해요. 저는 요런 실을 받았어요. 뽀글뽀글 요걸로 뭘 떠보지? 수다 떨면서 뜰거라. 간단한 편물 갖고 왔어요. 카트하고 이동, 길밥 때리고. 시사회에 올 일이 생겨 전 직장 동료들과 만났답니다. 영화 보고 피자집에 감맥 왔어요. 간에 물이 가는 맥주 아니고 간단 맥주. 밀린 얘기 나누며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어제 상체를 너무 열심히 했어요. 온몸이 빠그라질 것 같음. 가슴과 겨가 너무 땡겨요. 사실 저는 유명한 집순임. 이번 주에 외출을 너무 많이 했음. 오늘은 결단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겠음. 점심도 대충 백제 쌀국수에 캡사이신. 백제 쌀국수는 김치가 짱임. 냉장고에 있던 멸치 팔스밥도 꺼내요.
하더라고요.
부스스한 머리로 대충 밥 때려요.
그래서 그리고
하루 종일 너무 아무것도 안 해서 벌써 저녁임. 저녁도 냉털 순대 양배추 볶음. 그러고 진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었음. 편집하기가 민망한 수준. 하지만 이게 리얼 일상인걸. 아, 근육통 돌았음. 이렇게 게으르게 하루 마무리합니다. 아, 조졌음. 냉장고가 텅 비었음. 음스 비주얼 감자 만두 양파탕. 맛은 그래도 그냥저냥 괜찮았음. 냉털의 목적이 있었기에 다시 해 먹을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완밥. 출출해서 간식도 했어요. 대충 김치 부침개. 부침가루도 없어서 밀가루로 대충. 아직 집순이력이 다 회복되지 않았기에 침대에서 먹으면서 회복하겠음. 평소엔 침대에서 음식 잘 안 먹지만 휴식엔 이것보다 좋은 게 없다. 오케이, 회복 완. 냉장고 채우러 왔어요. 바리바리 구매 완. 무거운 어깨 벅찬 마음. 무생채에 소고기 버섯 묵국 끓였슈. 날이 쌀쌀하니 국물이 땡기는구먼요. 밥하기 귀찮아서 국만 먹는 중. 간단하게 한 그릇 때리고 유산소 30분 깔짝. 이제 코이찬 마지막 앞판 뜨고 있걸랑요. 여전히 등판 가슴 둘레에 한숨 나지만 완성하고 무지성 블로킹 해야지. 안 행복해. 그래도 완성해야겠지 란 마음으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그 당시 평화시장에서 일했던 여동의 증언이야.
아메리카노에 우유 조금 추가. 요것이 또 별미입니다. 점심은 냉동고에 박혀있던 피자에 스프, 갈릭 디핑 소스 찍어서 냠근. 피자는 부엌에 좀 더 있음. 문제는 실수로 수프를 800ml 끓여버림. 하, 힘겨운 싸움이었음. 완밥으로 승리. 드디어 진짜 끝나가요. 물론 마무리에도 한참 걸리겠지만 끝이 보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마지막 앞판 끝! 완성은 했는데 실 정리 실화니. 아, 눈물 나네. 그래도 해야지. 독도헬, 독순이 또 헬스장. 작심삼일은 넘겼음. 아, 상체 못해서 너무 실쓴. 흑흑. 아, 저녁은 피자 더 있는 거 먹으며 귀가하고는 팩 붙이고 코바늘 깔짝이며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빨개떡 스타일이 땡겨서 캡사이신 김가루 콩나물 치즈 추가했음. 아, 뜨겁다. 맵다. 자극적이다. 호이찬 이제 정말 마무리할게요. 옷들 이어주고 마감만 하면 끝. 실정리는 왜 이렇게 귀찮지. 뜨게 할 땐 꼭 당에 땡겨요. 에그타르트 와구와구 먹어주고. 힘내서 정말 완성. 힘든 싸움이었다. 가볍게 세탁과 탈수완. 풀떼기 피드백 반영 완. 건강식 도전! 코끼리 밥처럼 차려왔어요. 부족한 단백질은 토마토 달걀 볶음으로 바질 페스토 플러스 버섯이 킥. 뭔가 허해서 샐러드 리필. 리얼 코끼리 밥. 친구가 떠달라고 한 게 있어서 코바늘 타임. 미니백 사이즈의 파우치. 다이소 좀 갈게요. 산책 겸 옆 동네 다이소 가요. 겨울특 다이소실 코너가 가득 참. 나간 김에 초콜릿도 하나 사주고 가볍지 않게 헬스 때립니다. 오, 하체 박살났네. 하! 근육통과 함께 하루 마무리합니다. 아점으로 비빔밥 먹었음. 샐러드 야채로 산채 비빔밥. 깔끔하게 완밥. 파우치는 이제 합체만 하면 끝. 꼼꼼하게 바느질하고 순간 접착제까지 써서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겨울이니까 립밤 케이스도 만들어요. 친구 고양이를 닮게 만들고 싶었는데 그건 대박발이 완전 실패. 간단하게 포장도 할게요. 차곡차곡 때려놓고 글씨로 마무리. 친구 퇴근 후에 만날 거라 미리 나가요. 오늘의 외모 체크. 연희동 솜솜뜨개 갑니다. 클라우드 색상 머랭 샀어요. 친구가 김을 선물했어요. 들기름 참기름을 직접 발라 구운. 너무 맛있은 혈소판 헌혈하는 날 수치가 좋다고 해서 기쁩니다. 어라, 해줬다. 저녁은 무한 훠궈 리필 왔음. 주기적으로 훠궈가 너무 땡겨. 배가 찢어지게 냠긋도리. 집사의 하루라는 유기묘 보호 카페 왔어요. 친구가 자주 온 데서 따라왔어요. 사람 손길을 그리워하는 아이가 많아서 꼭 끌어안다 집 가요. 신난 발걸음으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어제 산 콘사 개봉합니다. 게이지 테스트하다 그냥 바로 들어가요. 끌어올려 고무단에 도전합니다. 겹단처럼 아래가 오동통해요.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 따로 마감한 모양새라 귀여워요. 무늬가 예쁜 스웨터를 들거라. 빨리 고무단을 끝내고 싶어요. 점심은 돌솥 비빔밥 대신 후라이팬 비빔밥 했음. 친구가 직접 구워준 김이랑 같이 냠그. 적당히 누룽지도 만들어와서 맛돌이. 부자처럼 한 숟갈에 김 한 장씩 flex. 친구가 매주 구워줬으면 좋겠어요.
완밥합니다. 샤깔! 고무단 바늘 호수를 잘못 잡았어요. 4mm로 떠야 하는데 5mm로 뜸. 너무 화나서 갑자기 커튼 교체. 기분이 안 풀려서 옷장도 정리해요. 집 청소 4시간 하고 배달도 시켰은 맛은 있었는데 기분이 나아지진 않아요. 바늘 바꾸는 거 왜 맨날 까먹지? 그래도 어쩔 순 없어요. 풀어야 할 것은 풀어야 하는 것. 새로 별실 잡고 끌어올려 고무단 도전. 별실 풀 때 약간 쾌감스. 고무단 절반 넘게 복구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어제 청소해서 깨끗해진 집. 너무 뿌듯하잖냐? 며칠이나 갈진 모르겠음. 깔짝깔짝 잠깐 할 일 해줍니다. 점심은 간단하게 라면에 느낌 주먹밥. 라면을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될까? 하지만 주 3회 이상 먹는 듯. 라면은 왜 건강식이 아니지? 평생 이해할 수가 없을 듯. 국물까지 벌컥벌컥. 오늘은 계란 휘휘 푼 분식 스타일이었음. 오늘의 간식도 준비 완. 회피할 때마다 뜨는 모티브 가방. 오늘 마무리할 거예요. 어제 기분이 너무 안 좋다 했더니 아, 걸스데이가 왔네. 생리통 미친 거사. 고통을 이겨내고 가방 완성. 사실 옷 크기를 잘못 생각해서 코수를 아예 잘못 잡아서 멘붕이 왔어요. 그냥 size up해서 뜰까 고뇌증. 편물 보기 싫어서 도망갑니다. 윤가은 감독의 신작 세계의 주인 보러 가요. 친구 야근 마치자마자 같이 보러 감. 영화보다 너무 많이 울어서 퉁퉁 불어난 눈두덩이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점심으로 남은 치킨 찢어서 코끼리 밥 완밥합니다. 이번 달엔 생리통이 무기력증으로 오네요. 왜 매달 증상이 다르지? 귀찮아서 저녁은 침대에서 먹을 거예요. 불 켜기도 귀찮아서 불도 못 킴. 진짜 싫다. 당연히 운동도 안 갈 거예요. 그래요, 라면도 부숴 먹을 겁니다. 침대에서 가루 흘리면서 먹을 거라고요. 해질녘까지 누워 있었더니 쫌 회복이 되네요. 겨우 씻고 뜨개 합니다. 지금 뜨고 있는 건 블랙베리 아란 스웨터. 솜솜 뜨개 머랭 콘사로 뜨는 중인데 무늬가 뽕실뽕실 예쁘게 나오네요. 뜨개 하다 보니 체력과 정신력이 회복이 돼요. 계속 거슬렸던 네일 업데이트도 해요. 이렇게 하루 마무리합니다. 며칠 전부터 이상하길래 교체합니다. 물이 6갈래로 나오기 시작했음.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사왔어요. 그냥 뽑고 교체하면 끝. 어라라. 근데 각도가 좀 이상해요. 곡선형 대가리를 사왔더니 결국 화장실 샤워기로 대체함. 만족스럽게 밀린 설거지 완. 편의점에서 새로운 김밥이 보여서 사봄. 이름도 기억 안 나는데 별로임. 뭔가 질척질척하고 느끼함. 고기 맛이 느끼한 느낌? 그래도 늘 완밥이죠. 무늬가 꽤나 자랐습니다. 성그러 보이지만 세탁하면 괜찮을 거임. 운동은 가기 싫어서 산책 가요. 건강식 쇼핑하러 마트행. 가볍게 동네 한 바퀴 완. 저녁은 크림 파스타에 소주 때릴 거예요. 느끼할 때 한 잔씩 딱. 양식 소주도 끝내주걸랑겨. 어쩜 이리 꼴딱꼴딱 잘 넘어가는지. 생토마토를 사용해서 파스타를 한다면 방울토마토를 으깨듯이 볶아보세요. 아, 맛있다. 이제 어느 정도 배가 찼으니 이 차는 친구가 구워준 김에 소주. 이렇게 목구멍 적시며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오늘을 여는 뜨개 자랑. 해장이 필요하진 않지만 좀 귀찮아서 너구리끼리 먹었음. 할일 좀 하다가 드디어 운동 가요. 운동을 미룬 벌을 스스로 내림. 운동하면 개운하다던데 개운은 잘 모르겠고 귀가합니다. 요 며칠 너무 잘 먹었나? 생각보다 배가 안 고파서 단백질 쉐이크! 옛날에 친구가 준 건데 몇 달 구석에 박아놓다가 드디어 꺼내봅니다. 나쁜 맛은 분명 아니걸랑겨? 근데 왜 이렇게 공허하니? 단쇠 때리고 오늘의 뜨개. 뜨개 하는 중에 병아리 콩을 좀 삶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강 간식. 찍는 걸 까먹긴 했는데 반나절 불리고 소금물에 대충 삶아불어. 중간중간 주워 먹어주면 맛있은. 다른 콩은 싫지만 병아리 콩은 좋아. 어쨌든 오늘도 뜨개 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하이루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 요즘 뜨에 우유 조금 넣어 먹는 거에 꽂혔어요. 특별한 맛은 아닌데 약간 부드러운 느낌? 여튼 양배추 팍팍 넣어서 냠긋하고 간단하게 할일 깔짝. 오늘도 헬스 왔어요. 운동하는 것도 찍어보고 싶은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쨌든 오운환. 저녁은 토계수 도전합니다. 하이디라오 소스에 oyster 열우 레시피 결합. 전 원래도 토마토탕에 미쳐 있거든요. 살짝 달큰하니 짭조름한 감칠맛. 당장 한 그릇 더 가지고 와! 수제비는 밀가루 반죽을 젓가락으로 대충 뚝뚝 끊어서 대충 추가한 건데도 넘나 맛있고 감자를 못 넣은 게 아쉽슨. 해가 졌으니 뜨개를 시작하지. 무늬에 좀 적응하자마자 질려요. 재밌는 것과 별개로 리프레시가 필요함. 독순이는 소문난 문어발인데 하나에 집중하려니 쉽지 않군. 아, 옛날에 떠놓고 합체 안 한 인형 발견. 코불소입니다. 달인의 짝에 솜 채워서 꿰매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간만에 밥 사러 나가yon. 헌혈로 받은 쿠폰 소진의 날 롯데리아의 백다방까지 들려줍니다. 풍족하다 풍족해. 포장해왔어요. 롯데리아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와구와구 먹어줍니다. 원래 롯데리아는 새우버거가 짱인데 깜빡하고 치킨버거 사왔네. 먹으면서 생각해봤는데 문어발 하고 싶어요. 유튜브 세상에서 장바구니 도안을 찾음. 모티브 뜨기는 너무너무 즐거워. 휘리릭 뚝딱 떠줍니다. 오늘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뜨개만 하려고요. 이렇게 테두리도 반대쪽도. 아, 네트 뜨기 싫다. 일단 저녁 먹고 생각할게요. 김가루 팍팍 추가한 간장국수. 참고로 독순이의 간장국수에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아요. 밥이 단 건 싫걸랑. 그리고 간장만 넣어도 적당히 달아서 완밥 때리고. 다이소 투어 갔어요. 울시를 사러 일주일 전부터 아른거리던 세일러 슬리퍼 도안을 샀걸랑요. 우와하, 너무 신난다. 도파민에 쩔어 뜨개 시작하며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여자를.